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만들어 놨던 거를 그냥 소개하는 거예요. 동생이랑 같이 만들었는데 동생이랑 만든 거랑 제가 만든 거랑 합친 거예요. 무슨 봉지 소리가 난다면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동생이 봉지로 뭘 놀고 있어요. 뭐냐면은 이렇게 만지는가 이렇게 스푼으로 하면은 그 덩어리인데 이렇게 놓으면은 액체 같은 거예요. 만들었는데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떴어요. 근데 액체로 보여드릴까요? <laughs> 용수야, 이렇게 하고 있어봐. 이렇게 하고 있어봐. 이렇게 있어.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했다가 액체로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되게 신기함. 제가 이거를 만들고 진짜 그 유튜브에서 보기만 해도 진짜 신기했는데 진짜 만들면 얼마나 신기하겠어요. 이거는 제가 그냥 만든 걸 보여드린 거잖아요. 야, 하지마. 그리고 어떻게 만들었냐면 말해드릴게요. 준비물. 그냥 물이랑 섞을 것, 섞을 통, 그리고 감자가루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그거 밀가루가 아니라?
그거 뭐냐, 감자가루로 해야지 잘 되는데.
꼭 감자가루 해야 돼?
감자가루를 준비해 주세요. 일단 이렇게 섞을 통에 물을 넣어주세요. 물은 너무 많이 넣으면 안 좋아요.
밀가루가 더 좋아요. 밀가루가 더 좋다고.
먼지 뺐어. 네, 그리고 물을 넣잖아요.
네? 밀가루가 더 좋아요.
그러면 감자가루를
미숫가루보다 밀가루가 더 좋아요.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네, 시끄러워서 시끄러운 건 양해 부탁드려요. 죄송해요, 진짜. 네, 진짜 죄송해요, 진짜.
양이 부탄?
제가 지금 오랜만에 지금 진짜 동영상 올리는데 되게 동영상 올려가지고 지금 오랜만에 올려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아요.
동영상 안 올렸잖아.
응, 요즘에 그치 안 올렸지?
아니, 지금 안 올렸.
지금 올리고 있잖아 또. 쉬태.
유튜브가 아니잖아.
쉬태.
내가 지금 어떻게 올리는지도 모르면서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죄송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감자가루를 넣고 섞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밑에 이렇게 떴을 때 딱딱하면은 대성공, 성공이에요. 네. 이거 근데 감자가루를 많이 넣어야 되더라고요. 쭉. 되게 신기함. 이렇게 잡아서, 아, 흘렸다. Oh my god! 죄송해요. 잠시만요.
흘렸어?
아, my god. 아, 되게 딱딱함. 이렇게 딱딱해. 야, 이거.
진짜 안 딱딱한데?
죄송해요. 완전 손, 죄송해요.
진짜 많이
야, 이렇게 들어줘.
응. 허허.
죄송해요. 동생이 이렇게 찍어주는 거라서 되게 죄송한데 이렇게 만들어졌어.
나 지금 한 발로 쓰고 있어. 한 발로 쓰고 있어.
이렇게 끝났어요. 그러면 빠이빠이.
바이바이.